5월 12일 금요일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서 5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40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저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믿게 하셔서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서 하나님의 하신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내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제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실 때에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감이 넘치고 가나안 땅 백성들은 그 엄청난 기적으로 인해서 마음이 녹았고 정신이 잃었습니다. 싸울 용기조차 없었어요. 완전히 절망 상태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시기야말로 가나안 땅 백성들, 특별히 바로 앞에 있는 여리고성을 공격할 최적의 시기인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쟁을 준비해서 바로 여리고성을 공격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엉뚱한 명령을 하셨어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례를 행하라 라고 명령하신다. 할례를 하면 전쟁이 무방비 상태가 되는데, 근데 이스라엘 백성에게 할례를 행하라 명령하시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자신들의 이성적인 생각이나 상식적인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귀한 믿음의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내리시고 이스라엘 백성은 그 말씀에 순종하는데, 그러면서 오늘은 우리가 이 말씀을 조금 더 깊이 살펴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을 준비해서 바로 여리고성을 공격하라 라고 명령하시지 않고 전쟁을 앞둔 그들에게 바로 앞에 여리고성이 있는데 그들과 싸울 적들이 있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먼저 할례를 행하라 라고 명령하셨을까? 하나님은 왜 그들에게 먼저 할례를 행하라고 명령하셨을까? 하나님께서 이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이 차지하는 과정 가운데 이제 그 땅 백성들과 전쟁을 시작해야 되는데 그 상황 속에서 전쟁을 준비하고 빨리 공격하라 라고 말씀하시지 아니하고 그 상황 속에서 할례를 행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아주 중요한 영적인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할례를 행하라 라고 말씀하는데 할례, 이 할례가 성경에 제일 처음 나온 것이 언제인가? 이 할례는 이스라엘 백성의 조상인 아브라함, 그 아브라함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과정 가운데 이 할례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내 친척 조상의 땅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가나안 땅으로 가라 말씀하셔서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으로 왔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자손을 번창하시라 말씀하셨는데, 근데 아브라함이 99세 때가 될 때까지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를 통해서 자녀를 얻지 못합니다. 근데 아브라함의 나이도 있고 사라의 나이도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아브라함이 자녀를 얻는다는 건 불가능해요. 자신의 사랑하는 아내 사라를 통해서 자녀를 얻는다는 건 불가능한데, 그렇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창세기 27장 1절과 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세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한다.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합니다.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할 때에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전능한 능력을 지닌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번성하게, 내가 너와 약속을 하는데 내가 너를 번성하게 할 것이다. 너의 자녀를 많게 할 것이다. 엄청나게 많게 할 것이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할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약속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지금 하나님이 약속하실 때 아브라함의 현실적인 상황은 아브라함도 나이가 많고 아내 사라도 나이가 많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아브라함이 아내 사라와 자녀를 낳는 건 불가능해요. 그렇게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나는 불가능한 것을 가능한 것으로 바꿀 수 있는 하나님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많은 자녀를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약속하는데 너에게 많은 자녀를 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그렇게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시고 창세기 17장 10절부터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너에게 약속하는데 너의 자손을 엄청나게 많게 해줄 걸 약속하는데 너에게 복 줄 걸 약속하는데 그 약속의 증거가 무엇인가? 할례를 행하라는 거예요. 할례는 하나님과 아브라함과 그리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약속의 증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많은 자녀를 주시고 복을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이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많은 복을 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 그 약속의 말씀에 대한 증거가 무엇인가? 그 증거가 바로 할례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할례는 단순히 포피를 베는 의식이 아니라 이 할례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사랑하셔서 그에게 복 주신다는 약속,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복 주신다는 그 약속, 그 약속의 분명한 증거가 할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고 아브라함의 후손들과 함께 하셔서 그들의 삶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는 분명한 그 약속, 그 약속의 증거가 바로 할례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할례를 행하라 라는 이 말씀은 우리가 문자적으로 보면 단순히 포피를 베어라 라는 말씀인데 이 말씀은 단순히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할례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의 삶 속에 능력을 역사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을 기억하도록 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그들을 도와심을 기억하도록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가나안 땅 백성들과 전쟁을 앞둔 상황 속에서, 특별히 여리고성 백성들과 전쟁을 앞둔 상황 속에서 그들에게 전쟁을 준비해서 여리고성을 공격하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이제 드디어 여리고성 백성들을 시작으로 해서 가나안 땅 백성들과 전쟁을 하는 그 전쟁의 시작점에서 하나님은 먼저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라 라고 말씀한다. 가나안 땅 백성과의 그 전쟁에서 우리가 알다시피 이스라엘 백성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은 승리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에 승리할 때에 가장 중요한 것, 그들이 우선적으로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그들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 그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는 것. 그들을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것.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신다는 것. 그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 가나안 전쟁에서 승리하고 패배하고 문제가 아니라 먼저 우선적으로 그들이 기억해야 될 것. 가장 우선순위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는 것. 그들을 사랑하시는 것. 그들의 삶 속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것. 그것을 기억하는 것이 가장 우선순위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백성과의 전쟁을 하는 그 시점에, 이제 전쟁을 시작할 때 가장 첫 번째 전투인 여리고성 전투를 시작하기 전에 그들에게 명령하실 때 너희가 전쟁을 준비해서 속히 여리고성을 공격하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우리의 상식으로 이성적으로 생각할 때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할례를 행하라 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할례를 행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무엇보다도 우선적으로, 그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 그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심을 기억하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따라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땅을 살아갈 때, 이제 가나안 땅 백성들과 전쟁을 할 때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도와주심을 기억하도록 하신 것처럼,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믿고 이 땅을 살아갈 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참된 행복을 누리는 것을 방해하는 악한 사단의 끊임없는 공격이 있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의 말씀처럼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그 악한 사단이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갈 때 영적 전쟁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악한 사단과의 영적 전쟁을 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선적으로 기억한 것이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의 삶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심을 기억하듯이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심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가장 우선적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는 거, 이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백성들과 전쟁을 하기에 앞서서 할례를 행하라 라고 말씀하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심을 기억하게 하셨듯이 이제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이고 딸이고 전능하신 능력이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그래서 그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삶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심을 기억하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처럼 날마다 우리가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날마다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날마다 기억한다는 거예요. 그래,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아버지야. 나는 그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들이고 딸이야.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나와 함께 하셔. 내 삶 속에 능력을 역사하셨어. 나를 승리케 하실 거야. 그렇게 우리가 우선적으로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하나님이 내 삶 속에 능력을 역사하심을 기억하도록 만들어주신다는 거예요. 따라서 오늘 주신 말씀처럼 그렇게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도우심으로 날마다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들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에 가장 우선적으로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심을 기억하고, 내가 그 사랑받는 아들이고 딸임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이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 삶 속에서 능력의 역사하심을 기억함으로 인해서, 믿음으로 인해서 담대히 세상을 살아가며 하나님이 주신 승리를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이 저희를 사랑하셔서 날마다의 삶 속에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 말씀을 듣도록 하셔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삶 속에서 능력의 역사하심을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의 삶 속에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삶 속에 능력으로 역사하심을 기억함으로 인해서, 믿음으로 인해서 담대히 나아가서 하나님이 주신 승리를 체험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